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글로벌 하이와 2번 헤비듀티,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투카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그 사이에서는 관심을 받는 4번 로드투 희망이 3, 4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5번 썬더 패션이 중위권 앞쪽, 바깥쪽에서는 6번 오크리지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 3번 석세스카우, 바깥쪽에서는 11번 셰클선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후미에서는 7번 채트캐시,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9번 벌마위너, 그리고 8번 벌교의 봄과 12번 플라잉 더럭키가 뒤처진 가운데 선두권에서는 3마리 말이 달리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 2번 헤비듀티, 그리고 바깥쪽에서 10번 스투카까지 이 세 마리가 중위권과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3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5등급 첫 경주에서는 6위를 기록했던 1번 글로벌 하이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투카, 그 사이에서는 2번 헤비듀티가 모습 보이면서 이 세 마리가 어깨 싸움을 계속 펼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여전히 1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 자리 지켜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2번 헤비듀티, 안쪽에서는 5번 썬더 패션이 어느덧 모습 보인 가운데 3번 석세스 카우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석세스 카우, 바깥쪽에서는 2번 헤비듀티, 1, 2, 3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말들이 선두권 다툼을 펼치는 가운데 바깥쪽 12번 플라잉 더 럭키도 이제 3위 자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 자리 어렵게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12번 플라잉 더 럭키, 아직까지는 3번 석세스 카우가 앞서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3번 석세스 카우, 12번 플라잉 더 럭키까지 1번 글로벌 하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부경 6경주 주인공이 됐습니다. 5등급에서의 두 번째 경주 우승을 만듭니다. 1번 글로벌 하이 wire to wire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3번 석세스 카우와 12번 플라잉 더 럭키, 이 두 마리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안쪽 3번 석세스 카우와 바깥쪽 12번 플라잉 더 럭키, 이 두 마리가 접전 승부를 펼쳤던 부경 제6경주입니다. 1번 글로벌 하이.